머리를 해도 실력이 정체된 것 같고 신경 많이 썼는데도 부족함이 보이고 특히 삼, 사 년차가 딱 그렇습니다. 이 교육 저 교육을 다녀도 해소되지가 않는 충격적인 이유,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셔야 그 이유와 해결책을 제대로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. 커트는 사실 얼레벌레 하면 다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듭니다. 실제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. 전체적인 쉐입, 스타일링에서 그 느낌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이게 디테일의 느낌이다 보니까 뭐라 말로 설명하기가 참 어려워요. 그러니까 미용사들끼리 쟤는 커트 나랑 비슷한데 뭔가 다르지? 라고 느끼고, 문제는 느낌이다 보니까 답이 뭔지를 모르는 거죠. 문제가 느낌인데 어떻게 답이 딱 하나만 나오겠습니까? 내가 표현하고자 했던 스타일에서 어디서 볼륨을 살려야 되는지 죽여야 되는지 법칙으로 정해진 게 아닌데요. 그런데 많은 디자이너들이 오해하는 게 실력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아요. 왜냐면 내 눈에는 지금 실력이 제일 문제 같거든요. 그래서 실력 쌓겠다고 여기저기 교육 들으러 다녀서 적어도 이걸 얻어가려면 이 정도 수준은 되어 있어야 제가 말하는 게 뭔지 알아듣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제대로 된 단계를 밟고 디자이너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빨리 하고 싶어서 교육만 받고 디자이너가 된 분들은 실력이 아직 미숙할 확률이 높아서 그분들은 현장 경험이 적어도 일 년 반 이상, 그것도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 합니다. 매출이 정체되어 있는 사람, 이 사람들은 일단 내가 서비스도 잘해주고 단골도 있는데 위의 상황을 겪고 있다면 다른 건 다 평균 이상인데 실력 때문에 정체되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태도, 이미 배우셔서 아시겠지만 실력이 좋아도 이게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본인이 알고 있는 서비스를 모두 다 하고 계신 상태에서 실력을 채우셔야 합니다.
이 사람들은 제대로 된 교육을 들으면 매출이 빵!
빵 하고 뜹니다. 그런 교육을 아무 데서나 들으면 안 되겠죠? 아니지. 돈 시간 낭비입니다. 여기서 함정이 있거든요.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를 모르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문제를 만들어서 그 수업을 가는데 실제로는 그 수업에 답이 없지. 왜냐? 본인이 인지하고 있는 문제랑 실제 문제가 다르니까 못 고치고 정체된 거거든요. 알았으면 진작 개선해서 정체됐을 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부분적인 특정 스타일의 수업을 듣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포인트를 잡아주고 부족한 부분을 정확하게 캐치해 줄 수 있는 강의가 필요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만 해도 디자이너 준비생들을 몇 명 교육하고 있는데 나한테 배운 애들이 빠르게 디자이너가 되고 실력이 계속 느는 이유가 핵심 이유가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 다루던가 하겠습니다. 궁금한 사람은 고정 댓글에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일 대일로 설명해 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